네, 전세 사기가 수면 위로 드러난 지 햇수로 삼 년. 현재까지 파악된 피해자는 만 육천삼백 명이 넘었고 피해 금액은 이조 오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이 중 대부분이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어서 피해가 더 크게 느껴지는데요. 현재 전세 사기 피해자 대부분은 임대인, 가해자죠. 이들을 통해 전세금을 돌려받기 어렵습니다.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에서 이기고도 돈을 돌려받지 못하면 남은 방법은 경매에 넘어간 집의 낙찰금을 배당받는 것뿐이었는데 그마저도 후순위인 피해자들은 전세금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삶이 망가진 청년들과 신뢰가 무너진 전세 주거제도, 이런 가운데 지난 이십팔 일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오늘은 여인협 변호사와 함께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 이어 우리나라 전세제도의 미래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이십팔 일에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통과가 됐고 이번 달 삼 일에 심의를 마쳐서 시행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번에 통과된 개정안, 기존 법안에서 어떤 점이 달라집니까?
어, 이제 엘에이치가 이제 경매를 통해 이제 전세 사기 피해가 발생한 집을 사들여서 피해자를 지원하거나 이제 거주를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전세 임대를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피해자가 원하는 집을 찾으면 엘에이치가 보증금 한도 내에서 집주인과 전세 계약을 맺어서 이제 제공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네. 기존에는 경매 우선 매수권만 있었는데 이제는 엘에이치가 실질적인 주거 지원을 하는 정책으로 바뀐 걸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국회에서 민주당이 제출한 개정안은 폐기가 됐었단 말이죠.
네.
민주당 안과 이번 개정안 어떤 점이 또 달라졌습니까?
어, 쉽게 말씀드리면 기존에 이제 민주당이 이제 제안했던 내용은 선구제 후회수입니다.
선구제 후회수요.
예, 직접적으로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보증금 일정 부분에 대해서 직접 지급을 하자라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이번에 수정안 같은 경우에는 자, 피해자 지원을 하려다 보니까 수조, 수조 원이 이제 투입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다른 사기 사건의 피해자와의 형평성 문제 때문에 위와 같이 이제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네. 선구제 후회수 방식 대신 일단 주거 지원을 강화하는 방안으로 개정안이 통과가 된 건데 이번 개정안 전반적인 평가를 좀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일단은 그, 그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그 피해자 입장에서는 직접적인 어떤 보증금의 일정 부분이라도 반환 회수를 원하셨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삭제가 되고 일단 주거 지원을 하겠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개정이 되었습니다.
네. 네, 주거 지원을 통해서 피해자들의 일단 생활을 먼저 안정시키자, 뭐 여야 합의로 통과가 된 건데요. 피해자 결정 등 요건도 바뀌었다고요.
예, 일단 네 가지 요건을 이제 특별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주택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치고 확정일자를 갖춰야 됩니다.
네.
둘째는 이제 임대차 보증금이 삼억 원 이하여야 되는데 여건을 고려해서 일정한 금액까지는 상향 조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이번 개정안에선 이제 오억 원 이하에서 이억 원의 상환 범위 내에서 조정이 가능한 게 이번 개정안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수 임차인에게 보증금 반환 채권을 변제받지 못하는 피해가 발생했거나 발생할 것이 예상되는 경우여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임대인이 파산이 되거나 뭐 회생이 되거나 아니면 주택이 이제 경매나 공매가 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네.
그 네 번째 마지막 요건인데요. 임대인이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를 이행하지 아니할 의도가 있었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의도가 있다는 게 어떤 말이죠?
어, 이제 처음부터 임대인이 그 보증금을 반환할 능력과 의사가 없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 개정안 같은 경우에는 그 세 번째 요건하고 네 번째 요건에 너무나 모호한 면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임대인이 이제 미반환 의도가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해자 수가 다수여야 되는데 이 다수의 의미에 대해서도 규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논의가 계속되어야 됩니다.
네. 일단 방금 말씀하셨듯이 피해자들이 궁금했던 건 결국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가 제일 궁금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사기 범죄, 이번 개정안이나 기존 특별법을 통하지 않고서라도 돈을 돌려받을 수는 있습니까?
먼저 이제 이번 개정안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주거를 지원한다는 의미지 직접적으로 보증금 반환 회수를 시켜주겠다는 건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기존에 이제 우리가 해왔던 민사소송 형태로 임대인과 예를 들어서 뭐 공인중개사가 있다면 중개사 이쪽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이번 개정안을 두고 근본적인 예방책이 부족하다는 평가도 일각에서 나옵니다. 전세 사기를 근절할 근본적인 예방책, 어려운 걸까요?
완전히 예방하는 방법은 전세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요.
네.
월세 계약을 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월세 부담이 있더라도 이제 월세를 계약을 하는 것이 제일 안전합니다.
일단 정말 근본적인 예방책은 사실상 없다가 평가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전세 사기 용어 중에 굉장히 어려운 게 많았어요. 뭐 깡통 전세, 집단 전세 사기, 뭐 신탁 사기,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전세 사기 유형 어떻게 저희가 이해를 해야 될까요?
어, 뭐 전체적으로 다 동일합니다.
네.
그 임대인이 전세금을 반환할 능력이나 의사가 없는데 불구하고 이제 임대차나 이제 전세다, 전세권 계약을 체결하는 건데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 깡통, 그다음 집단 이런 경우는 피해자 수가 많냐 적냐에 따라서 이제 그렇게 불리는 것이고, 신탁 사기라는 거는 그 임대인이 신탁회사에 신탁을 하게 되면 임대차 계약 체결 권한이 신탁사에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대부분 임대인이 자기가 마치 소유자인 것처럼 해서 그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데 등기부 등본을 반드시 발급받으시면 이게 누구와 소유자가 되어 있는지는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 관련해서는 공인중개사의 역할이 무엇보다 사실 중요할 것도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전세 사기 피해가 불거지면서 공인중개사의 역할이 불분명했다. 그리고 책임 소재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다라는 평가도 있었는데 공인중개사의 역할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이제 그 개업공인중개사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그 공인중개사 협회나 서울보증보험에 공제 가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공제 가입을 하고 난 이후에 중개하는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뭐 집값 시세라든지 보증금 반환 가능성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하지 못했다면 그에 대한 일정 부분 이제 책임을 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최근에 이제 저희 법원의 태도를 보시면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는 인정해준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네. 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제, 공인중개사가 공제보험에 가입을 하면 그 서울보증보험이나 공인중개사협회가 그 범위 내에서 책임을 같이 부담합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협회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발생한 공제사고에 대해서는 일억까지 이제 보장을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발생한 중개사고에 대해서는 최대 이억 원까지 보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공제보험에 가입한 공인중개사를 찾아가는 게 중요하겠고 또 반환 능력이 있는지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이걸 공인중개사를 통해 물어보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의 방, 그렇습니다.
이미 전세 사기로 인해서 전세 제도에 대한, 전세 제도에 관한 신뢰가 무너져 버렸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 수요는 꾸준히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전세 제도 미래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 전체적으로는 전세금 자체가 다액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경우와 같이 예, 전세 사기가 발생을 하면 이제 그 목돈을 다 잃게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앞으로 월세 제도로 바뀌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네, 큰 돈이죠. 네,
그런데 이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개업공인중개사, 그 공제 가입이 된 중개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계약을 하셔야 될 것이고, 그와는 별도로 이제 우리 스스로가 등기부등본을 반드시 열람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그 현행 주민등록법상으로는 저희 임대, 임차인이 전입세대 열람표를 이제 그 신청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계약하기 전에는 이 두 가지 부분을 반드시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전세 제도 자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조금 더 알아보고 또 피해를 예방하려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건 우리나라 전세 제도가 월세로 이제 바뀌어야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갭 투자 그리고 어떤 전세 제도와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미래까지 본다면 어떻게 말씀을 나눠야 될까요?
이제 그 전세금 제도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임대인이 그 자기의 돈을 많이 들이지 않고 어떤 건물을 매입하거나 이제 뭐 건물 신축에 많이 이용이 됩니다. 실제로 이제 과거에도 여러 사례가 많았습니다. 그 어떤 사례냐면 이 임대인이 그 전세권자로부터 보증금을 받고 난 이후에 다시 이 돈으로 다시 다른 집을 또 삽니다. 또 보증금을 받고 난 뒤에 예를 들어서 원룸이든 또 건물을 지어요.
네.
근데 갑자기 이제 부동산 경기 침체가 왔을 때는 이자가 높아지고 그다음에 이제 그 상환 능력에 압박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다수의 피해자가 발생한 게 지금까지 현실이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세금 제도 자체는 물론 뭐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어, 임대인을 위해서 이제 지금까지 그 이용이 된 면도 있었기 때문에 이번 사태가 발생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피해자들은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할 확률이 큰 상태에서 희생이 크고, 그리고 전세 제도도 결국엔 더 많은 보완을 통해서 결국엔 월세로 이행이 돼야 되겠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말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수억 원의 재산을 잃은 전세 사기 피해자들은 삶이 통째로 망가졌다고 말합니다. 이번 개정안 피해를 전부 보전하기엔 부족하지만 정부가 피해자를 잊지 않고 지원해 나가겠다는 메시지로 이어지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